예, 안녕하세요. 집프로입니다. 여기는 대전 중구 중청동, 예, 대전의 중구의 가운데 중청동이라는 곳인데, 여기 중촌역 푸르지오 센터파크 아파트라고 준공된 지는 한 3년 된 것 같아요. 예. 근데 여기에 욕조 배수구가 이제 여기도 파손이 됐다. 그러면 곧 있으면 여기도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제 저기를 한다는 거죠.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지하 못 들어가니까 지상으로가 되겠죠. 지상으로 가면서, 예, 한 바퀴 돌아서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나는 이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갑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잠깐만. 배수구 파손 교체 수리하러 왔어요. 예. 잠깐 이거 챙기고. 아, 여기도 제가 알기로는 준공된 지 한 3년밖에 안 됐는데, 여기는 이제 지상 출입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들어왔는데, 여기 텃밭도 되게 잘 해놨네. 지상에 이렇게 텃밭 이런 것도 해놨네요. 좋다. 여기는 저 호남선 옆에 있는 중촌역 푸르지오 아파트인데, 여기가 벌써 욕조 배수구 파손될 정도면 여기도 이제 시작이란 얘긴데, 네, 가보자. 봐, 됐잖아. 없잖아. 안녕하세요. 일단 경치를 한번 보고, 오, 어이구. 아, 여기가 철교 옆에 있어서 소음은 올라오진 않겠죠. 혹시 이거 언제 이렇게 이탈됐어요? 좀 됐어요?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아, 혹시 모르고 쓰셨어요?
네, 그 밑에 물이 좀 있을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이건 석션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모르고 썼구나. 깨진 게 아닌데 빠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빠졌지? 아, 저기 깨졌을 수도 있구나. 아, 이게 깨졌네. 아래 게 깨졌어. 와. 비닐 줄래요?
잠깐만, 가방에서 내시경 꺼내봐. 저 이거 잠시만 봐주시겠어요? 예. 점검기 교체 이거 했고요.
네.
이제 배수 교체했는데 보면 하단이 깨졌네요. 예, 깨졌는데 이게 일단은 지금 여기가 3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죠? 근데 뭐 3년 이내에도 깨진 집도 있긴 한데 거의 이 정도에 깨졌다는 거는 일단은 이거는 자재 불량이라보다는 이게 아마 조일 때 너무 너무 토크를 많이 줘가지고 많이 조인 거예요. 그렇게 버티고 있다가 왜 깨졌냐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때부터 이제 잘 쓰셔야 돼요. 뭐냐면 여기 있잖아요. 여기는 둔탁한데 여기는 울리잖아요. 여기까지는 고객님 여기는 떠 있어요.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힘 받는 데 여기밖에 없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보통 샤워를 할 때 다 여기가 발을 밟잖아요. 그러면 눈에 안 보이지만 얘가 얘랑 아마 이렇게 둘이 돼 있잖아요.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딱 밀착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이제 만약에 쪼였을 때 토크로 많이 조인 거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발을 밟으면 눈에 안 보이지만 쉼이 발생해요.
조금만 받아보면. 아,
이렇게 휘어요. 그러면서 여기가 빡 깨지던지 얘가 깨지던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밟으실 때 요 앞에는 밟지 마세요. 예, 예. 뭐 제가 조여놓은 것도 이제 적정 톡톡 조여놨지만 요 앞에는 웬만하면 밟지 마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쉼이 발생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뭐 이제 점검구가 있어서 만약 막히게 되면 아래층 내려갈 일이 그렇게 없겠지만 이게 없으면 문제가 되는 건 욕조가 막혔을 때도 문제예요. 그 막힌 게 뭐냐, 다 머리카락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뭐 기본 망이 있지만 이러지 마시고 다이소에 가시면 요 오래 갖고 쓰는 촘촘망이 있어요.
음, 음, 음,
예, 그거 여기다 하나 껴놓으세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관리해 주시면 욕조는 뭐 막히거나 그 외에 문제될 건 없습니다.
음.
예, 그렇게 해서 관리해서 쓰시면 돼요. 여기 꼭 조심해서 예, 쓰시면 됩니다. 예, 예, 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내일부터 지금 실리콘 이제 코킹 굳어야 되니까 내일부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점검구 그냥 이렇게 열면 되는 건가요?
여기 이제 요거는 고정이고 이제 실리콘이 이제 굳어야 되고 요 안에는 따면 열려요.
아,
예, 이게 뭐 일자 들어가는 이걸 콕 집어가지고 하면 바로 열립니다. 예. 예, 가보겠습니다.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 혹시 뭐 또 문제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이거 말고도 뭐 쓰시면서 물 안 나가거나 뭐 막히거나 누수되는 데 있어도 연락 주셔도 되거든요. 예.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막히면 이렇게 뚫는
네, 그런 것도 다 하니까요.
싱크대나 뭐 <laughs> 변기에다가.
뭐, 예, 쓰시면서. 조폭 양홍이들 집에만 오면은 이렇게 합창을 합니다. 합창. 아직 때가 안 됐느니라. 어? 예. 아직 때가 안 됐어.